자, 벽 앞에 공간을 두고 서신 후에 양쪽 다리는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리십니다. 그때 양쪽 뒤꿈치에 체중을 실으시고 꼬리뼈를 벽으로 딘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세요. 이때 꼬리뼈가 먼저 벽에 닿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lengthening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다시 뒤꿈치를 딛고 올라오세요. 이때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척추 자체의 곡선이 움직이지 않고 고관절 자체로 움직이신다는 느낌이 있으시고요. 이때 배꼽을 쑥 넣어주셔서 최대한 고관절 앞쪽이 펴지시게끔 일어나 주세요. 그래서 힙 힌지를 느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양쪽 고관절이 또 같이 접어지는지 한번 느껴보시고 이제 에어플레인이랑 동작을 하실게요. 고관절 자체를 아까처럼 힙 힌지 해주신 상태에서 왼쪽 뒤꿈치 위에 고관절을 얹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오른발을 뒤로 길게 뻗으세요. 거기에서 고관절 자체에서 무릎을 뒤로 길게 뻗는다는 느낌을 느껴주시면서 계속 뻗어내시고 이제 한 손을 지지하신 후에 왼쪽 고관절만 접었다 폈다 하실 거예요. 머리부터 오른쪽 발끝까지 일직선으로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왼쪽 고관절을 접었다가 폈다가 해주실 겁니다. 이때 발가락을 드신 상태에서 뒤꿈치에 체중을 조금 더 지지해 주시고 들어주시면은 훨씬 더 뒤쪽 엉덩이에 느낌이 나실 거예요. 이제 반대쪽 갈게요. 오른쪽 뒤꿈치 위에 골반을 얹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배꼽을 쏙 넣어주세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길게 lengthening 해주신 상태에서 한 손을 지지하신 후에 왼발을 뒤로 길게 뻗어주세요. 그 상태에서 그대로 왼발 끝이 계속 뒤로 멀리 뻗어지면서 오른쪽 고관절을 힙 힌지로 접었다 폈다 해주실 거예요. 이때 오른쪽 손등을 골반 위에 올리셔서 딱 짚어보시면은 왼쪽과 오른쪽 골반의 높낮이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거를 체크해 주시면서 천천히 오른쪽 힙 힌지를 계속 이어나가세요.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주우시거나 쓰레기를 버리시거나 하실 때 한쪽 다리를 뒤로 길게 뺀 상태에서 에어플레인 자세로 한번 실생활에 적용해 보세요.